박수를 받으며 김희애 씨가 정말 화려한 블랙 드레스, 네, 멋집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네, 정면, 정면도 봐주시고요. 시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아한 아름다움의 소유자인데요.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김희애 씨? 네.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설경구 씨가 너무나 멋진 모습으로 무대에 등장을 하셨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설경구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